네가 제일 좋아하는 취미가 웹툰이야? 오케이. 자, 그럼 일 분만 말할 테니까 내 말 잘 들어. 아주 쉽고 분명하게 말할 테니까. 불법 웹툰 사이트 이용해? 아니야. 불법 웹툰 사이트 좋아해? 아니야. 이상한 광고도 많이 뜨고 바이러스 있을지도 모르는 불법 웹툰 사이트를 이용하려니까 당연히 부담스럽고 힘들지. 갑자기 사이트가 차단되기도 할걸? 링크 타고 우회하고 힘들고 짜증나지 않겠어? 그러니까 웹툰 보고 싶을 땐 짧고 쉽게 올바른 웹툰 사이트에서 딱 십 분씩만, 출퇴근길, 점심시간, 잠자기 전 틈틈이. 알았어? 그리고 절대 불법 웹툰 사이트 이용하지 마. 보고 싶은 웹툰 있으면 올바른 웹툰 사이트에서 보는 거야. 그러면 작가들도 더 열심히 그릴 테니까. 올바른 웹툰 사이트에서 보고 싶은 웹툰을 감상해. 나 이말년처럼. 걱정 마. 내 만화는 불법 웹툰 사이트에 올라가지도 않아. 다시 한번 말할게. 불법 웹툰 사이트 이용하다간
야, 너도 공범이야.
밤에 토끼 기르던 사람처럼 말이야. 껑충 껑충.